오늘도 수익 소식과 함께 할 코인정보 이십오 시 코기자입니다. 이십삼 년 이월 지금 봐야 할 코인 흐름과 추천 코인까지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정보방 활용해 주시고 유튜브 통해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 매도 시점 지나치셨다면 일 대일 문의방 통해서 대응받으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피르마체인 오십팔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빠르게 확인하고 진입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항 돌파와 함께 호가창의 수익률도 커지면서 빠르게 큰 수익 챙겼습니다. 빠르게 주목을 해야 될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빠른 정보의 입수는 중요합니다. 정보방에 입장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두시면서 좋은 수익 놓치는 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일의 나스닥에서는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에 힘입어 상승 출발했으나 장 초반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의 발언 영향으로 낙폭을 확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전 발언과의 큰 차이가 없다는 점에서 강보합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증시와 비트 모두 가격 방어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조정값을 다 채우지 못한 상황이지만 진입 가능한 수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반등 시작이 상승 전환이 진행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현물장에서는 가벼운 몇 개의 종목을 제외하고선 낮은 폭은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등이 가능하면서도 이후 흐름을 잡을 수 있는 종목이 적합하겠죠. 그럼 금일 추천 종목 바로 소개드리겠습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금일 추천 종목은 바로 하이브입니다.
하이브코인은 스팀 커뮤니티 중심의 하드포크로 새롭게 탄생한 블록체인입니다. 스팀의 소셜미디어 스티밋과 유사한 하이브 블로그가 있으며 하이브의 탄생 배경이 트론 재단이 인수합병을 통해 스팀 토큰의 공급량을 대다수 합병한 데 반발해 탄생했기 때문에 다수의 이용자층이 확보되어 있고 대중화를 목표로 끊임없이 진화하고 혁신적인 생태계를 만들었습니다. 웹쓰리 기반의 신사업과 함께 웹쓰리 메타에서도 승승장구하면서 준메이저급의 힘을 보여주었고 일시적인 상승도 종종 보여지는 두루두루 투자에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의 회복과 함께한 반등은 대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가격을 상승시키는 모습 보여주었고 여태 수익 진행됐던 종목들과 유사하게 저항을 둔 채 상승 움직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으며 준수한 거래량과 거래의 차익을 발생시키지 못한 물량들까지 또 한 번 상승을 기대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이들의 투자와 인정을 받은 종목임과 동시에 펌핑에 대한 기대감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현 시장 상황에서 수익 보기에 제일 적합한 종목입니다. 지금도 상승 중인 피르마체인과 흡사한 차트를 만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영상 보자마자 종목 확인하시고 수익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코인의 매수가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유튜브 시청이신 분들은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자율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며 실시간 매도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정보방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비트의 조정이 받아줄 수 있는 단계까지 하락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종목도 안내드리면서 수익 챙기고 있지만 포커싱은 단기보단 스윙에 가까운 흐름 진행될 예정입니다. 당장 눈앞에 양봉이나 수익률에 현혹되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잡아낼 수 있는 수익 구간을 잡으면서 큰 돈 벌어가시기 바랍니다. 돈 욕심 있으신 분들보다 전문적인 시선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실시간으로 소통되는 정보방 입장해 주시고 정보방의 입장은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입장하여 주시고 빠른 정보 전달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또한 필수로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코인정보 이십오 시 코기자였습니다. 금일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코인정보 이십오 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